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크리스마스거든요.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예요. 근데 제가 지금 남자친구를 만나러 대전에 한 시간 반 동안 버스를 타고 오고 있었는데 남자친구랑 버스에서 헤어져가지고 혼자 크리스마스에 대전에서 노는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지금 너무 슬프고 좀 이상해요, 기분이. 근데 혼자 와갖고 뭐 어떡하겠어요.
그렇지. 야, 비보가 떴어 만약에.
이건 안 먹는 삶.
아, 시간 별거 다 얘기해준다.
봐야 되겠다.
싫은 거 싫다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
화장이 엄청.
집에 와서 이 빵에다가 누텔라를 발라 먹으면 극락. 엄마랑 얘기하고 있는데 엄마가 남자친구한테 다른 여자친구가 있어서 저를 그렇게 한 거라고 이야기를 하, 해주네요.
아니, 다른 날이면 괜찮아. 평일이고 하면. 근데 크리스마스 날 그렇게 한다는 건 도저히 이해가 안 돼서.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연진아. 지금 내 기분이 그래.
똥 같아.
근데 지금 내 기분이 별로 안 좋아.
아, 똥 같아.
누군가는 지금 사랑을 하고 있을 시간에 누군가는 이별을 했다. 내가 진짜 새벽에 옷 예쁜 거 입고 가려고 은솔이 방에 잠입해가지고 옷을 다 꺼내와가지고 입어보고 빼. 헉! 누가 왔다! 어! 크리스마스를 위해서 데이트를 나가려고 노력했던 준비 현장이에요. 심지어 어제 저녁에 편지도 쓰고 그랬어요. 근데 깜빡해서 또 결국엔 두고 가긴 했지만. 낮잠을 자고 일어났거든요. 기분이 너무 안 좋으니까 낮잠이라도 자자 해서 낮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막 꿈에서 오빠가 나오는 거예요. 나와가지고 다시 잘해보자고 하는 꿈을 꿨어요. 그래서 잠결에 막 오빠한테 내가 아까 너무 기분대로 해서 미안하다, 잘 지내라 그냥 이런 문자 보내고 다시 또 한바탕 자고 일어나서 먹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헤어지게 됐는지 그런 거 그냥 얘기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좀 너무 슬픈 얘기긴 하지만 다시 만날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싸우고 핸드폰을 껐거든요. 그냥 일단 다시 켰더니 전화 열세 통 오고 막 어디냐 그런 문자들이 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생각하면은 오빠가 날 많이 찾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지만 그때 저는 나한테 만나지 말자고 해놓고서 왜 전화하고 난리? 왜 보자고 난리? 이미, 이미 기분 안 좋아졌는데 왜 그런가? 그런 생각이었어요. 아름답지 않은 이별이라서 너무 슬프고요. 오빠가 날 차단을 했나 안 했나? 봐볼까? 해서 딱 봤는데 바, 차단을 바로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손금 표시 없으면 차단한 거잖아요. 내일부터 다이어트 할 거예요. 이별의 고통 다이어트. 귤을 먹으려고 가져왔어요. 귤만 가져온 게 아니에요. 마카롱도 가지고 왔어요. 곡물 초코맛. 근데 계속 기분이 너무너무, 어머, 기분이 너무너무 안 좋아요. 남자친구도 없고 저 이제 완전 혼자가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알바도 열심히 하고 다이어트도 해서 삼월 개강 여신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올라가고 나서는 다이어트하는 브이로그, 그리고 알바하는 브이로그 이런 것도 많이 올릴 테니까요. 관심 가지고 많이 봐주세요. 그럼 안녕.